뚜뚜뚜뚜. Let's play 세계 이름외우기. 네팔, 대한민국, 동티모르, 레바논, 말레이시아, 몽골, 방글라데시, 베트남, 북한, 사우디아라비아, 스리랑카, 싱가포르, 아프가니스탄, 이라크, 이란, 아란. Let's play. 이제 다시 한번 외워보자. 한번 더. 마지막까지 틀리지 말고. Go, let's go, alright, right, come on, hey. 이스라엘, 인도, 인도네시아, 일본, 중국, 캄보디아, 쿠웨이트, 타이 태국, 타이완, 터키, 파키스탄, 필리핀, 뉴질랜드, 오스트레일리아, 파푸아뉴기니, 피지, 그리스, 네덜란드, 노르웨이, 덴마크, 독일, 러시아, 루마니아, 룩셈부르크, 모나코, 벨기에, 보스니아 헤르체고비나, 불가리아, 스웨덴, 스위스. 우리 함께 다시 외워보자. 다시 한 번 더 기회야. 이제 준비됐지? 한 번 더 가보자. 앞으로 가는 거야. Hey! 슬로바키아, 아일랜드, 스페인, 영국, 오스트리아, 이탈리아, 체코, 포르투갈, 폴란드, 프랑스, 핀란드, 헝가리, 나이카라, 도미니카 공화국, 멕시코, 미국, 베네수엘라. 우리 다시 한번 외워보자. 하지만 틀려도 괜찮아. 우리들은 우리 같이 가는 것. 우리가 앞으로 있는 것. 불가리아, 브라질, 아르헨티나, 우루과이, 자메이카, 칠레, 캐나다, 콜롬비아, 쿠바, 파라과이, 페루, 가나, 가봉, 나이지리아, 남아프리카 공화국, 리비아, 세네갈, 소말리아, 수단, 앙골라, 에티오피아, 우간다, 이집트, 적도기니, 중앙아프리카 공화국, 짐바브웨, 카메룬, 케냐, 탄자니아, 토고, 튀지니, 뚜르르. 우리들 우리 같이 가는 날, 우리들의 앞으로 가는 거야. 우리가 국기를 만든다면 어떨까? 우리들 우리들 뜬뜬뜬 우리들 우리들 세계 이름이.